지난 이십구일 무안국제공항에서 제주항공의 여객기가 동체 착륙을 시도하던 중 사고가 발생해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이러한 무안국제공항 항공기 폭발 사고의 원인과 관련해 다양한 해석이 제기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는 중국 특수부대에서 사용되는 새 모양의 드론이 개입된 것이 아니냐는 의혹도 제기되었습니다. 대다수의 전문가들은 랜딩 기어가 제대로 내려오지 않은 것이 참사로 이어졌다고 보면서 랜딩 기어 미작동의 원인으로 버드 스트라이크를 지목한 상황입니다. 버드 스트라이크는 항공기가 비행 중에 새와 충돌하는 사고로 주로 고도가 낮은 이착륙 시 발생하며 심각한 경우 항공기 추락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사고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버드 스트라이크 사고에 우연히 실제 새가 충돌했을 가능성도 있지만 중국 특수부대에서 사용되는 새 모양의 군용 드론이 사용되었을 수도 있다는 의혹이 제기된 것입니다. 해당 사고를 두고 여러 가지 미스테리한 점이 겹쳐지면서 중국 특수부대 새 드론설은 나름 신빙성이 있는 주장으로 받아들여지고 있는데요. 과연 어떻게 된 상황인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중국 특수부대에서 정찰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새 모양의 드론이 사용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되었는데요. 중국은 이천십팔 년 도시 작전을 위한 생체 모방 드론을 개발했고 최근 중국 미디어에서는 수중으로 침투한 중국군 특수부대가 새 모양의 소형 드론을 날려 정찰하는 영상이 공개되었습니다. 현재 이 새 모양의 드론의 기술적 세부 사항과 구체적인 특징은 공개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정말로 그냥 보면 일반 새와 구분하기 힘든 모습을 하고 있네요. 로터를 돌려 비행하는 보통 드론과 다르게 이 드론은 실제 새처럼 날개를 퍼덕이며 비행할 수 있어 사람의 눈에 잘 띄지 않고 자연스럽게 주변을 탐색할 수 있습니다. 특히 도시 환경에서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당연히 정찰과 감시에 특화된 군용 드론이기 때문에 레이더에 감지되지 않고 비행기의 상태나 활주로를 실시간 모니터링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하네요. 따라서 이 새 모양의 드론이 비행기의 경로에 미리 위치해 고의로 충돌하는 것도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실제 새와 똑같이 날개짓을 하는 등 몸 동작이 똑같기 때문에 일반적인 새로 보이며 해당 드론이 항공기 날개에 있는 엔진에 충돌하면 버드 스트라이크처럼 보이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잔해나 항공기 엔진을 철저히 조사해봐야 알겠지만 사고 직후 현장에서 증거가 인멸됐거나 조작됐을 가능성도 충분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로 중국 특수부대에서 사용되는 새 모양의 드론을 사용해 의도적으로 사고를 일으킨 것이라면 과연 어떤 단체에서 무슨 목적으로 일으킨 것일까요? 이것은 하나의 의혹일 뿐이며 정확하게 밝혀진 게 아니기 때문에 수많은 사고 원인 중 하나의 가능성으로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